한국 브랜드 기아 자동차 업체가 미 시장에서 호평을 얻었습니다. 미국의 시장조사 업체인 제이디 파워에 따르면 신차 품질 조사에서 기아차가 스물한 개의 브랜드 중 일 위의 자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이와 관련해 타코마 카프로스 기아 세일즈맨 제임스 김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.
제이디 파워라고 차종, 모든 차종을 검사를 해가지고서 그 순위를 매기는데 그 중에서 어, non-premium 차들 중에서 일 위를 먹었습니다. 예, 그 어, 수십 가지 차 중에서 기아가 number one이라고 어, 뭐 일본 차종을 모두 따돌리고 우리 한국 기아 차가 지금 number one에 올라와 있습니다. 처음에 어, 미국에 기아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솔직히 그냥 싸고 어, 어, 그런 맛에 사람들이 샀었는데 지금은 한 오, 육 년 전부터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. 차 스타일부터 스타일도 예쁘고 가스 마일리지도 좋고 어, 문제도 없이 그리고 어, warranty가 또 최고고요. 한국 차가 십 년 십만 마일 warranty잖아요. 그래서 그, 그것 때문에 어, 이 미국 시, 시장에서 점점 인기가 더 많아지고 지금은 어, 어느 차보다 더 어, 월등하고 어, 품질 면에서나 스타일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최고입니다. 저희는 지금 지난 십오 년 동안 항상 number one이었습니다. 아, 저희 근접한 이 위가 우리의 반보다 못, 어, 못 파니까는 저희는 항상 어, number one이죠. 예. 지금 뭐 기아에서 전국적으로 하는 게 어, Summer's on Us 프로그램이라고 칠월 육일까지 어, 계속되는데요. 어, 포르테, 세도나, 어, 옵티마라는 차들이 지금 제로 퍼센트, 어, 어, 육십육 개월 동안 제로 퍼센트고요. 그리고 처음 석 달 payment을 저희가 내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예, 많이들 어, 와서 어, 봐주십시오. 예.